안녕하세요, 키네틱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여러분들에게 머신 운동과 프리 웨이트 운동을 비교하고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프리 웨이트 운동이 무엇이냐면 머신이 아닌 거, 이제 기구가 아닌 거, 덤벨이나 바벨, 무게덩이 그냥 덜렁 있는 것이 프리 웨이트고요. 결론적으로 말씀드렸을 때 뭐가 좋고 뭐가 나쁜 건 없습니다. 장단점이 존재하는 거고 본인이 어떤 운동을 하고자에 따라서 장단점을 비교해서 취사 선택을 하는 거지 뭐가 좋고 나쁜 건 없어요. 자, 일단은 프리 웨이트 운동의 제일 큰 장점 number one이라 했을 때 만약에 제가 인클라인 벤치를 한다고 쳐요. 인클라인 벤치는 가슴 운동을 하는 거죠. 인클라인 벤치를 프리 웨이트로 해. 그러면은 자세를 취하고 이 자세를 고정시키기 위해서 주 근육인 가슴 외로 삼각근 그리고 삼두 이런 다른 근육을 stabilizing muscle, 이제 고정시켜주는 고정 근육이라고 하는데 이 stabilizing muscle 같이 가슴이랑 같이 비율에 맞게 성장하고 힘이 길러지고 발달이 가능합니다. 프리 웨이트는. 반대로 같은 인클라인 벤치를 기구로 했다고 쳤을 때 기구는 자세를 이미 잡아주기 때문에 이 고정 근육들의 역할이 줄어들어서 가슴에는 굉장한 자극이랑 집중을 할 수 있지만 이것이 장점이에요. 이제 기구 운동의 장점인데 반대로 자세를 이미 다 정해줬기 때문에 다른 stabilizing muscle, 고정 근육들의 발달을 기대하기는 어렵습니다. 기구로 했을 때. 반대로 기구 운동의 장점 같은 경우에는 프리 웨이트랑 다르게 만약에 제가 free, free weight로 하기 위해서는 고정 근육들이 필요하다고 그랬어요. 근데 만약에 내가 고정 근육이 다쳤어. 만약에 다쳤어. 만약에 내가 스쿼트를 한다고 해요. 스쿼트를 하는데 어깨가 부상이 당하고 여기 뼈가 좀 다쳤어. 부상당했어. 그럼 이렇게 바벨을 잡아야 되는데 못 잡잖아요. 그러면 프리 웨이트로 스쿼트를 못하는 대신 머신으로 가서 스쿼트를 해주시면은 다른 근육에 다쳤든 말든 상관없이 운동을 할 수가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그리고 또 여기서는 좀 머신의 또 다른 장점인데 무엇이냐면은 굉장한 멸치분들, 굉장한 파워분들, 굉장한 나이 드신 분들이 머신 운동을 하시는 경우를 종종 보셨을 겁니다. 프리 웨이트보다는. 왜 그러냐면 말씀드렸다시피 머신 운동은 자세랑 가동 범위를 다 잡아주기 때문에 초보자분들, 노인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더 쉬운, 더 쉬운 이 머신 운동에 갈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프리 웨이트 막 해, 막 뭐 어떻게 할지도 모르겠는데 막 해. 근데 저기 굉장한 근육맨이 와가지고 어, 저 새끼가 나를 굉장히 저같이 보는 거 아니야? 이런, 이런 자격지심이 생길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많이 이런 분들이 머신으로 가서 운동을 하시는 것을 볼 수 있는데 또 이거 안 좋을 수 있어요. 왜냐면은 머신 운동은 개개인한테 맞춰진 자세랑 가동 범위가 아니라 그냥 사람 평균 체형에 따라서 평균적인 가동 범위, 자세를 정해서 한 거기 때문에 그 평균 안에 본인이 속하지 않으면은 그 자세가 안 맞고 불편하고 부상의 위험이 있고 그리고 비효율적인 운동이 될 수가 있어요. 반대로 프리 웨이트 같은 경우에는 사람의 체형이 어떻든 간에 만약에 내가 덤벨 shoulder press 한다고 쳐. 그러면은 그 가동 범위, 이 움직임 자체가 본인이 제일 편하고 제일 잘하고 잘 맞는 자세를 취할 수 있기 때문에 효율적일 수 있다. 근데 좀 어렵다. 일단은 자세를 본인이 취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좀 어려울 수 있어요. 여기서 제가 추천을 드릴 수 있습니다. 저는 프리 웨이트를 저는 초보자분들한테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왜냐면은 역설적으로 왜 머신보다는 프리 웨이트를 초보 때 왜 해야 되냐면은, 왜냐면 초보 때 초보자분들이 가장 해야 되는 number one 임무가 무엇이냐면은 중량을 들려는 게 아니고, 중량을 늘리려는 게 아니고, 이제 중량이 낮을 때 본인한테 제일 잘 맞는 자세를 찾고 이것을 견고화 시켜야 됩니다. 왜냐면 기구로 딱 운동을 했어. 기구로 운동 짬밥이 막 올라갔어. 막 중량이 막 올라가. 어, 만약에 내가 인클라인 벤치를 막 기구로 해서 무게를 막 이만큼 칠 수 있어. 근데 갑자기 친구가 와서 오늘은 프리 웨이트로 갑자기 하재. 그러면은 본인이 본인한테 맞는 자세가 없단 말이에요. 기구가 다 정해줬기 때문에. 그래서 프리 웨이트로 하면은 이 어깨랑 뼈 다 젖됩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초보자분들은 머신으로 편하게 하는 것보다 오히려 중량을 적게 칠 수밖에 없을 때 적은 중량으로 본인한테 가장 잘 맞는 자세를 프리 웨이트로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차피 초보자분들은 자극점을 찾는 법도 잘 모르고 점이 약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근육이 덜 발달돼서, 이제 또 자극점 같은 경우는 근육이 발달될수록 더 자극점이 더 좋습니다. 운동을 하셨던 분들보다 자극이 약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머신을 하더라도 자극이 그렇게 좋을 수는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자세를 견고화 시켜라. 이제 오히려 또 운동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저는 이제 어떻게 하냐면요. 처음에 어, 인클라인, 벤치프레스, 그리고 풀업 이런 좀 메인 운동들, 전 중량을 중요시하는 이 첫 번째 종목의 운동들을 한 다음에 이 볼륨, 운동의 볼륨 횟수를 채우기 위해서 기구로 갑니다. 일단 중량을 먼저, 먼저 쳐주고 그 다음에 자극점 위주로 가는 기구로 넘어가요. 그러면은 프리 웨이트의 강점이랑 머신 운동의 강점, 이 두 가지를 같이 섞어서 존나 새끈파끈한 두 가지 개이득을 볼 수가 있는 거죠. 하나만 하고 하나는 버려라, 그건 또 아니에요. 두 가지를 같이 머리 좋게 섞어서 하시면은 더 효과적인 운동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결론은 무엇이냐, 초보자분들은 머신도 좋지만은 오히려 프리 웨이트를 하는 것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또 이제 운동을 좀 하셨던 중급자분들, 고급자분들은 일단 내 영상을 안 볼 것 같아요. 불편하니까. 이제 중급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프리 웨이트로 하다가 그 다음에 자극점 위주로 머신 운동을 해주는 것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래 저의 이메일에 키네틱 단식, 저의 운동법을 따라 하셔서 개이득을 보신 분들은 사진 및 글 후기 보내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 Instagram 팔로우 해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